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 발표를 앞두고 홍천 용문 간 철도망 유치를 위한 릴레이 응원 챌린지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 홍천군 번영회는 올 상반기 확정되는 국토교통부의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홍천 용문 철도 사업이 포함될 수 있도록 전국민 릴레이 응원 챌린지를 통해 여론 집결에 나섰습니다. 홍천 용문 철도 사업은 지난 2011년 제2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의 추가 검토 대상으로 반영됐지만 제3차 계획에서는 경제성이 낮다는 이유로 제외된 상태입니다.